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신약 성경 삼백사십오 쪽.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예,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이게 교회라고 했을 때 에, 교회는 에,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 아, 에, 부름받은 공동체. 그리고 한자로는 에, 가르칠 교자에다 아, 배울, 모일 회자. 그러니까 학교도 배울 학, 학에다가 에, 이제 교사할 때 그 교인데, 여기 교회는 에, 가르치고 배우는 곳이다. 그래서 사도행전에도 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렇게 오늘 배우고 배운 것을 우리가 확신, 하고 거기에 거하라. 우리가 배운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천하고 그 안에 거하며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그런 지혜의 책이다. 어려서부터 우리가 배운 이 성경. 그런데 여기 십육 절에 보니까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래서 이 성경을 사람이 썼지만은 하나님의 그 영감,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썼다. 여기 감동이라고 하는 것을 영어로는 홀리 스피릿, 성령, 거룩한 성령 이렇게 표현했고, 한자 성경에는 예, 감, 우리가 감이라고 했을 때는 예, 그 감각, 그 지느러미. 예, 오늘 동물들은 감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천재지변이라든지 이런 것이 오면은 그 감각으로 어, 이렇게 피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사람은 이 감각이 무뎌져 가지고 그것을 알 수가 없다고 그래요. 우리가 어, 육감이라는 말을 하잖아요. 육감. 또 영감, 영적인 감각. 오늘 엘리사 선지자는 자기 스승 엘리야에게 선생님의 그 갑절의 영감, 영감의 갑절을 내가 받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에, 내가 구하는 것이 참으로 어렵지만은 하나님이 너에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갑절의 영감을 그렇게 구했더니 하나님이 엘리사에게 갑절의 영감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감을 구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로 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영감을 얻고 또 우리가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감을 주시는 것이죠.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을 말하죠. 생각, 깨달음.
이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기존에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창조적이고 새로운 생각을 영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도 주일날 설교를 할 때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인가 하고 막 성경을 뒤지게 보고 기도를 하고 책을 보고 어, 많은 생각을 하고 또 밖에 나와서 바람을 쐬면서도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하루 종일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아요, 생각이. 그러다가 이렇게 그 성경 구절이 하나가 딱 떠오르면은 아, 그걸 찾아서 이제 설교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감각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감각. 운동선수는 운동 감각이 있다고 그래요. 운동 감각. 우리 뇌 속에 그런 운동 감각. 또 언어, 언어를 잘할 수 있는 그런 감각. 또 정치인들은 정치적인 감각이 있어야 돼요. 감각이 예민한 사람이 있고 무딘 사람이 있어요. 무딘 사람은 정치를 할 수가 없어요. 정치라고 하는 것은 타협도 해야 되고 협상도 해야 되고 또 때로는 비굴해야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지지고 볶고는 이런 것이 정치인데 그런 감각이 있어야지. 전혀 어, 그런 것을 모르면은 안 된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이제 하나님의 감동이다. 오늘 여기 감동이란 말을 이 한자 성경에는 여기 아까 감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또 상제 묵시 소작이다. 여기 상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말하고요. 묵시, 묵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묵상할 때 묵자죠. 시는 보여줄 시자. 그래서 성경은 묵시가 없으면은 안 된다. 이 묵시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시라고 해요. 그래서 요한 묵시록, 요한 계시록을 묵시록이라고 그러잖아요. 묵시. 그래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들어갔을 때 우리 하나님이 묵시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계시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쓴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이 성경을 쓸 때도 그냥 내가 편지를 쓰고 내가 소설을 쓰고 내가 시를 쓰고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성경 육십육 권을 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아, 이렇게 육십육 권을 써 내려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감동, 우리, 우리가 이 시대에는 무감동, 무책임, 무감각, 무계획, 전혀 감동이 없는 세상. 오늘 도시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대요. 어떤 사람이 도시에서 사는데 아파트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에, 그분에게 인사를 했는데 에, 그 모르는 남자, 그러니까 그 남자가 그 다음부터는 나한테 인사하지 마라. 인사 받고 하는 게 귀찮다는 것이. 그냥 나 혼자 이렇게 사는 게 좋지. 인사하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 이제 투명 인간 같이 이렇게 되어버려요. 사람이 살 때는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오늘 참으로 아, 오늘 우리의 삶도 계속해서 똑같은 일만 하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도 똑같이 그냥 나와서 오늘 기도하고 찬송하고 교회하고 헌금하고 말씀 듣고 했을 때 전혀 마음의 설레임도 없고 마음의 신남도 없고 마음의 흥분도 없고 마음의 그 오르가즘도 없고 마음의 그, 어, 감동도 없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이 아주 황홀하고 신나고 기쁘고 아주 그런 새롭고 그런 감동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살만하고 희망이 있는 것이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에는 너희의 첫사랑을 잊지 말라. 오늘 우리가 남녀가 처음 만났을 때는 얼마나 참 뜨겁고 불타고 그럽니까? 제가 목포역에 우리 딸과 손지를 이렇게 그 배웅하러 한번 갔어요. 그래서 이제 기차를 이렇게 보는데 거기에 젊은 남녀들은 막 떠날 때 막 보듬고 막 그 작별을 하는데 막 그 유리창에 그 있으면서도 막 핸드폰을 하고 화상 통화를 하고 막 차가 떠나가도 막 막 달려가고 볼락을 하고 그래서 아, 아 뜨거우니까 그렇구나. 아, 이제 불이 붙어버렸어요.
오늘 참으로 그 뜨거운 마음에는 감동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결혼해가지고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살다 보면은 권태가 생겨버려요. 지루해져. 남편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 부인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 이렇게 오늘, 그러나 오늘 우리가 감동을 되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고, 그리고 우리를 교훈해주고, 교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도덕심을 심어주는 교훈, 교훈이 있어야죠. 그리고 우리를 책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회개하고 어찌할고 책망을 받아야 돼, 우리가. 제가 목회를 하면서 설교를 하고 나면은, 아, 우리 목사님이 나를 지적해가지고 나를 쳤다, 그렇게 하시는 분이 많아요. 이제 목사가 직접 이렇게 지적해서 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바르게 전하다 보면은 우리가 다 걸리는 거예요. 목사 자신도 걸리고 다 자기한테 안 걸리면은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책망하고 징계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회개하고 우리가 어찌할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아, 저 사람이 내 죄를 지적해 하고 돌로 쳐 죽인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는 책망하는 역할이 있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목사가 이 설교를 할 때 보면은, 아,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 눈치 보다가 제대로 설교를 못 할 때가 많아요. 그래갖고 설교를 뺑 돌려가지고 이렇게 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처럼 독사의 새끼들아, 내가 회개해야 된다라고 세례 요한은 외치잖아요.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외치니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냥 타협하고 또 좋게 좋게 이렇게만 이야기했다면 죽임을 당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책망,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바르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바른, 잘못된 것을 바르게 한 것이 병원에서 고치는 거잖아요. 시계도 잘못됐으면 고치고, 선풍기도 고치고, 이 스마트폰도 한 사 년 쓰니까는 아 이것이 이제 전원이 나가버리더라고. 그래서 그 삼성 에이에스 갔더니 이것이 오래돼서 이제 다시 새 것을 사야 됩니다. 이것을 고치면은 한 이삼십만 원 드는데 차라리 새 것 사십시오. 그래서 어, 고쳐야 되는 거예요. 바르지 않는 것을 바르게. 우리 몸도 질서가 무너졌을 때, 무질서했을 때 고치는 거예요. 우리 교회 화장실 담도 아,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무너나 보니까 오늘 저 몰랐는데 이 화장실 그 저기 변기 이렇게 묻는 그곳에 사택 쪽에 그 딱 꺼졌어요. 그래서 왜 꺼졌는가 했더니 우리 신입사님이 와서 보더만은 아 이것이 이제 막 헐어지니까 여기 이것도 꺼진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고쳐야죠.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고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오늘 성경에는 온전이란 말이 많이 나옵니다. 완전이란 말이 안 나오고 온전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온전이나 완전이나 또 비슷한 말인데요. 불완전한 우리들을 온전하게 하고 완전하게 하고 이렇게 우리를 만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 청계 서북교회가 감동이 있는 교회, 우리 청계 서북교회 성도들이 감동이 있는 성도, 이 황인갑 목사가 감동이 있는 목사. 오늘 세상에는 감동이 있는 사람이 있고 감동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세상 뉴스를 듣다 보면은 아, 자기 목숨을 바쳐서 어떤 사람을 구했다. 길을 지나가다가 터널에서 어, 자동차가 사고가 나가서 불이 일어나고 그랬는데 어떤 사람이 소방관이 우연히 지나가다가 에, 진화를 하고 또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을 자기가 수영해서 몇 사람을 건진 이런 일이 난 그런 것을 볼 때 우리는 감동을 받아요. 어떤 사람이 그냥 그 심장 마비로 쓰러져 있을 때, 아, 그 사람을 그 심폐소생을 하고 그 차가 가야 되는데 막, 아, 그 비상등을 켜니까는 다른 차들이 다 비껴져 가지고, 아, 그냥 몇 분 만에 해가지고 살렸다. 이런 것을 봤을 때 우리는 큰 감동을, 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참으로 감동이 없는 이 세상에 감동. 제가 어제 그 시 강의를 들었는데요. 어떤 그 시인은 그 자기의 그 생각을 젊은 사람인데 이야기하는데 기존의 그 가치관을 다 파괴해버려요. 기존의 그 시조의 그, 그것을 다 파괴해버려요. 그래서 이 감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저항하는 것이고 또 창조적인 것이고 새로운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감동이라고 하는 것은 창조요, 새로운 것이고, 오늘 우리 하나님이 만든 이 세상을 바라다 왔을 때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아름답다고 우리가 찬송을 부른 것처럼 너무 감동스러운 것이죠. 우리는 그 나이아가라 폭포라든지 이과수 폭포라든지 그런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 우리가 크게 감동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트남의 호치민이라고 하는 그 지도자는 제가 베트남에 갔을 때 보니까는 많은 국민들이 그 집을 방문해요. 그는 평생 홀로 살면서 재산을 축적하지 않고 그 조국과 그 국민을 위해서 한평생을 헌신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감동을 하고 존경을 받는 거예요. 독일의 메르켈 총리라고 하는 그 여자분도 그 여성이었지만은 참으로 독일이라고 하는 그 나라를 수상을 하면서 큰 일을 했어요. 오늘 우리 한국 기독교 장로회 지난주에 여성 총회장이 처음 생겼어요. 우리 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은 지금도 목사 장로를 여자를 안 줘요. 아, 감히 여자가 강대상에 기저귀 차고 올라가? 이렇게 막 그 발언도 하고. 그런데 우리 기독교 장로회는 여성이 총회장, 광주분인데요.
에, 그리고 이제 남편이 교통사고로, 남편도 목사였는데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는데 이제 그 여자 목사님이 이제 그 교회를 맡아서 하면서 여러 가지 여성 인권 이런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를 감동시키고 있어요. 오늘 기독교의 목사 중에 감동을 주는 목사가 없어요. 큰 교회 목사님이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니에요. 이번에 뭐 조용기 목사님이 돌아가셨지만은 큰 교회를 이루었고 성장을 했지만은 과도 너무 많아서 감동을 주지 못해요. 법정 스님 같은 분은 저 송광사의 일지암에 무소유 그 조그마한 초막에서 평생을 살았지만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천주교의 김수환 추기경 같은 분도 그가 죽었을 때 지금까지 그렇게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하나님의 감동, 창세기 사십일 장에 거기 보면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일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와 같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어, 된 사람이 있느냐 하고 이렇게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찾을 수 있으리요 라고 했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여서 꿈을 해석하고 또 애굽의 그 총리가 돼가지고 애굽 나라가 흉년이 들었을 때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번에 극동방송에 그 원희룡 제주지사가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에 나왔는데 자기 아버지가 그 장로님이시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아, 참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나라를 바르게 하고 싶다 하고 아, 후보로 나온 것을 에, 간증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에, 우리는 참으로 에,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감동, 무당이 접신이 안 되었을 때는 그 점을 맞추지 못하지만 접신이 되었을 때 그렇게 맞추는 것처럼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그 영과 우리가 소통을 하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묵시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고, 아, 이렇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하는 사람이 예언자이고 선지자이고, 내 말을 하는 것은 인간의 말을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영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되죠. 그래서 사울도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사울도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어요. 그리고 대신 다윗이 택함을 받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이 흥분되고 우리의 죄가 생각나서 눈물을 흘리게 되고, 그래서 어거스틴이 회개한 거 아닙니까? 회개하게 되고, 오늘 다윗도 하나님의 법궤가 자기 성에 들어왔을 때 너무 흥분돼 가지고 바지가 내려가는 것을 모르고 춤을 추었어요. 그런데 자기 부인 미갈이 왕이 돼가지고 채, 채, 체면도 모르고 그렇게 한다고 조롱을 했을 때 오히려 그 미갈이 저주를 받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동이라고 하는 것은 흥분이에요. 흥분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흥분과 이런 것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행복하고 거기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천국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계 서북교회가 비록 가난하고 수가 적고 약하지만은 오늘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이 감동, 이 하나님이 주신 감동의 책인 이 성경 늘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이백.